Win to the Deep 티비. 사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설립 이천이십 년을 기념해서 무지개놀이 축제가 있는 날입니다. 축제를 시작하기 위해 축제를 기획한 초록나라의 여왕님은 우리나라의 모든 하늘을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많은 생명체들이 이 축제를 보려고 모이고 있습니다. 무지개 퍼레이드가 축제의 첫 번째 순서였습니다. 어둠에서 우리 무지개 나라의 색깔들을 빨아들였다가 색깔들을 다시 뿜어내면서 멋진 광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순서로 우리나라의 대표 춤꾼들이 나와 춤을 추었습니다. 축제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 흰색 생명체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나라의 여왕님이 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흰색 생명체는 왕실의 비서였습니다. 생명체를 따라간 지 삼십 분이 되자 멋지게 생긴 엘리베이터 한 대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 회색빛의 예쁜 왕궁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가량 이곳에서 여왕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야기의 결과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저는 이제 무지개 나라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곳에서 배운 사랑과 감사를 다른 세상에도 전하라는 왕실의 지침에 따라 이곳을 떠나 인간이 살고 있는 지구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제 이곳 지구에서 무지개 세상에서 배운 따뜻함, 감사함, 그리고 사랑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무지개 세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Win to the Deep 티비.